제가 만들면 다 만드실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요리인 척하는 대패삼겹 짬뽕 레시피. 요랑 요랑. 팬에 불을 켠 뒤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대패삼겹 삼백 그램, 대파 한 개, 청양고추 한 개를 넣고 볶아줍니다. 고기가 익으면 양파 한 개, 양배추 작은 거 반 개를 넣고 또 볶아줍니다. 양배추 숨이 죽으면 맛소금 한 꼬집, 후추 한 꼬집을 넣고 볶아줍니다. 간장 불맛을 위해 구석에 진간장을 네 스푼 정도 넣고 간장이 사라질 때쯤 볶아줍니다. 고춧가루 넉넉히 두 스푼 넣고 고추기름도 내줍니다. 고춧가루가 타기 전에 얼른 물을 일 리터 정도 부어줍니다. 물이 끓으면 건더기 스프 두 개, 영혼까지 탈탈 턴 스프 두 개, 싱거우면 소금을 짜면 물을 넣고 간이 맞으면 면을 두 개 넣어줍니다. 면이 풀릴 때쯤 대파 한 줌을 넣고 한번 뒤적뒤적 해주면 특별한 요리인 척하는 대패삼겹 짬뽕 라면 완성! 요리를 사랑하는 남자 요랑이었습니다.